안녕하세요. 4학년 친구 여러분들. 자, 오늘은요, 각을 크기에 따라 분류하는 개념을 공부합니다. 우리 지난 시간에 각의 크기 재는 방법을 알아봤죠. 각도기를 이용해서 멋지게 몇 도구나 몇 도구나 잴 수 있었습니다. 자, 그 잰 각들을요, 이번에는 분류하는 거예요. 막막막막 각의 종류에 따라서 나눌 수 있는 방법을 공부하겠습니다. 화면 보면서 내용 알아볼까요? 자, 여러분들 이게 뭡니까? 시계지요. 집이나 학교에는 분명히 한 개씩은 다 있을 거예요. 이 시계를 보면 여러분들 뭘 생각합니까? 시계 보면 선생님 몇 시인지 알 수 있죠. 뭐 또 다른 걸 알 수 있나요? 알 수 있어요. <laughs> 우리가 배우는 각을 여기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. 바로 시계 바늘, 긴 바늘과 짧은 바늘을 각의 한 변 한 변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시계의 중심 부분 있잖아요. 그 부분을 각의 꼭지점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. 긴 바늘과 짧은 바늘이 이루는 그 작은 쪽 각, 이 바깥쪽에도 있지만 이 안쪽에 있는 작은 쪽 각을 가지고 각을 분류해 보겠습니다. 자, 다음 시계가 몇 시를 가리키는지를 잘 보세요. 뱅글뱅글뱅글 돌아가다가 짠! 가리킨 시각은 7시 30분. 보통 이 시간에 여러분들 일어나나요? 아침에? 모르겠어요. <laughs> 7시 30분에서 짧은 바늘과 긴 바늘이 이루는 작은 쪽 각을 한번 살펴보세요. 어때요? 직각보다 작아요. 그래요. 90도보다 작은 이런 각, 0도보다 크고 90도보다 작은 각을 뭐라고 하냐? 예각이라고 이제 불러줄 겁니다. 예리한 각의 줄임말 이렇게 생각해도 좋아요. 예리하다는 거 좀 날카롭다. 각이 생긴 게 어때요? 좀 뾰족뾰족하지 않아요? 모양이요? 그렇게 연상해서 외워도 좋습니다. 자, 90도보다 무조건 작아야 돼요. 0도보다 크고 90도보다 작은 각, 예각. 자, 그 다음 각의 종류 보도록 할게요. 시계가 막 돌아가다가 돌아가다가 몇 시를 가리키고 있어요? 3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긴 바늘과 짧은 바늘이 이번에는 오, 이거 뭐지? 직각. 그래요. 몇 도죠? 90도 맞습니다. 이 90도는 방금 배운 예각 아니에요. 그냥 혼자 딱 이름이 있어요. 직각. 그쵸? <laughs> 다음 시계에는 또 몇 시를 가리키는지 보겠습니다. 또 바늘이 돌아가다가 가리키는 시각 몇 시인가요? 4시 45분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짧은 바늘과 긴 바늘이 이루는 작은 쪽, 이쪽 각 몇 도가 돼요? 몇 도인지는 우리 잘 몰라요. 아직은 안 배웠는데 나중에 그런 것도 배워요. 진짜 신기하죠? <laughs> 우선 지금은 직각보다는 크구나. 즉 90도보다는 각이 큰 것 같아요.
90도보다 크고 180도보다 작은 저런 각을 우리는 둔각이라고 불러줄 겁니다. 지금 뭐 배웠어요? 90도보다 작은, 0도보다 크고 90도보다 작은 예각, 또 직각, 다음각, 둔각 이렇게 각의 크기에 따라 분류를 할 수 있다는 거 그림을 보면서 정리했습니다. 오늘 개념이 이겁니다. 칠판에서 다시 한번 그 각들을 살펴볼까요? 자, 먼저 이런 각들이에요. 0도보다 크고 90도보다 작은 예각. 오, 예리해, 예리해. <laughs> 예각들이 쭉 놓여 있고요. 다음, 90도보다 커요. 자, 근데 180도보다는 작아야 돼요. 이런 각들은 둔각. 각의 크기에 따라서 이렇게 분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여러분들 예각과 직각, 둔각 세 종류 잘 기억을 해두세요. 이번 개념은 여기까지였습니다.